11월 3일 아침 러시아가 치명적인 실수를 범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드론이 흑해의 가스 생산 플랫폼에 있는 러시아 레이더 시스템을 타격해 손상시켰습니다.
러시아 전개 특수부대인 에스파뇰라 부대는 흑해 한가운데 떠있는 요새를 발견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해역 내 러시아 자산이 안전하지 않다고 이미 경고했습니다.
서비스 영상에는 드론 공격이 한두 번 플랫폼 제거 레그를 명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크라이나가 파괴적인 진실을 밝히자 즉각적이고 정밀한 보복이 있었습니다. 러시아의 흑해 지배가 공식적으로 종료됐습니다. 이 충격적인 공격과 푸틴 군대의 기습 이유, 그리고 이 순간이 해군 전쟁 판도를 바꿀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흥미롭게도 이번 공격을 가능하게 한 기술이 이번 전쟁을 혁신적으로 바꿀 전망입니다. 믿어주세요. 오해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가장 중요한 질문에 답해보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11월 3일 아침 우크라이나가 사바시 굴착 장비 공격을 결정했습니다. 그것은 보이코 타워라 불리는 해상가스 굴착 장비 일부로 2014년 크림반도 합병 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빼앗았습니다. 수년간 평범한 산업 플랫폼이었던 이들은 2022년 전면 침공 후 러시아에 의해 군사 전초기지로 변했습니다. 이들은 레이더 배열, 신호 요격기, 대공 방어 시스템으로 가득 찬 감시 허브가 되었습니다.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이들은 러시아의 눈과 귀 역할을 하며 우크라이나의 움직임을 추적하고 소름 끼칠 정도로 효율적으로 공격을 유도했습니다. 특히 사바시 굴착장이 두드러졌습니다. 크림반도 북서쪽 점령지와 오데사 중간에 위치한 그곳은 전략적, 상징적으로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전술적으로 그곳은 러시아의 흑해 북서부 조기 경보 능력을 제공했습니다. 또한 그곳은 모스크바 영향력이 우크라이나 해역까지 미치는 상징적 장소였습니다. 시추 플랫폼은 제거 방식으로 파도 위로 올릴 수 있었고 12톤 헬리콥터 착륙 헬리패드와 최대 60명 수용 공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더 위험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곳엔 에스파뇰라로 알려진 러시아 88 정찰 파괴여단 정예 부대가 있었습니다. 러시아 지휘관들은 그곳을 요새로 봤지만 우크라이나는 다르게 인식했습니다. 그곳은 고립된 취약 전초기지로 증원군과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보부는 수개월간 이를 주시했습니다. 그들은 보급 활동, 교대 근무하는 경비병, 잠깐씩 나타나는 레이더 활동 등 그곳의 일상적인 움직임을 추적했습니다. 그러던 중 변화가 생겼습니다. 뭔가 새로운 것이 나타났습니다. 러시아 특수부대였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해군 병력이 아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군 소식통과 오픈소스 채널에 따르면 그 정예부대는 에스파뇰라 출신으로 과격한 축구 울트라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이 여단은 2014년 도네츠크 분쟁 중 결성돼 2023년까지 푸틴의 통합 러시아당 지원으로 민간 군사회사로 성장했습니다. 이들은 해상작전, 정찰, 드론 타격에 특화되어 있었으며 약 550명의 대원 중 100명은 가미카제 드론 조종사였습니다.
사바시에서 그들은 러시아가 굴착 장치를 얼마나 중시하는지 보여줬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가 가장 두려워했던 방어선을 우회해 안전한 곳을 정밀 타격하는 굴착 장치의 공격이 드러난 것입니다. 정보에 따르면 그곳에는 우크라이나 해안을 겨냥한 대전차 유도 미사일 부대도 배치됐습니다. 이 때문에 우크라이나는 행동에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작전이 시작됐을 때 극적인 미사일 발사로 시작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작전은 침묵으로 시작됐습니다. 레이더에 희미하게 잡히는 몇 개의 신호, 수면 가까이에서 너무 작아서 식별조차 어려웠습니다. 러시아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할 때쯤 드론들은 이미 근접했고 우크라이나 정찰대는 모든 세부 사항을 파악한 상태였습니다. 몇 시간 전 병력과 안테나, 통신탑 등 전체 배치가 미터 단위로 정확히 파악됐습니다. 그리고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우크라이나 해군은 공격이 명확하고 의도적인 단계로 전개되는 모습을 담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공격은 무인 수상정이 조용히 물 위를 미끄러지듯 이동하며 시작됐습니다. 파도도 거의 움직이지 않았죠. 소형 1인칭 카미카제 드론 이 공중에 발사됐습니다. 이 드론들은 빠르게 움직이며 수면 가까이에서 레이더와 러시아군의 총격을 피해 다녔습니다. 드론 한 대가 헬리패드 가장자리에 부딪혀 불길이 치솟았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드론이 하부 지지대에 부딪혔습니다. 충격으로 2차 폭발이 일어났고 이는 저장된 탄약이나 연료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불덩이가 터져 나오며 순식간에 지평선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폭발이 하부 갑판을 관통하며 강철을 휘게 만들고 전체 구조물을 흔들었습니다. 불길이 시추장치를 집어삼키고 감시장비를 태웠으며 레이더 접시도 열기로 휘어졌습니다. 플랫폼이 기울자 연기가 솟고 헬리패드는 하늘로 쳐지기 시작했습니다. 파도가 잔해에 부딪히고 반쯤 잠긴 잔해가 불타고 있었습니다. 간단히 말해 임무는 성공이었습니다. 이 전쟁에서 기대한 대로 키예프는 신중하게 짧은 성명을 내고 적 정찰 거점이 무력화됐다고 밝혔습니다. 정예 특수부대와 대전차 미사일 운용팀이 파괴됐다. 요란한 축하나 과장된 연출도 없었다. 이것은 치밀하게 계산된 외과적 작전이었으며 러시아뿐만 아니라 전쟁을 지켜보는 모든 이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반면 모스크바의 반응은 그 자체로 많은 것을 말해주었습니다. 국영 언론은 처음에는 침묵하다가 곧 논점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국방부는 예전 영상을 재활용해 란셋 드론으로 우크라이나 보트 격추를 승리로 포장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러시아 독립 채널들은 에스파뇰라 부대 사상자를 언급했지만 크렘린의 침묵이 공식 부인보다 더 의미 있었습니다. 공개된 숫자는 없지만 공격으로 부대가 전멸했고 수십 명의 울트라 출신 오퍼레이터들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그 영향은 심각했습니다. 해당 시설은 러시아의 크림반도 방어부대에 감시 데이터를 제공했습니다. 시설 파괴로 주요 해상 운송로와 해안 경로에 사각지대가 생겼고 이는 우크라이나가 재개하려던 지역이었습니다. 사바쉬 제거로 러시아 대전차 유도 미사일 부대가 거점을 잃어 오데사 방어선 압박이 완화됐습니다.
전략적으로 그 의미는 더 깊었고 그 공격은 흑해에서 러시아의 무적 신화를 깨뜨렸습니다. 한때 보이지 않는 요새였던 곳이 이제는 불타는 부담이자 경고의 교훈이 되었습니다. 러시아가 거리와 위협만으로 바다를 지배할 수 있다는 생각에 도전했습니다. 엘리트 에스파뇰라 부대는 자신들이 해상 파괴 공작의 선구자라 생각했지만 그들의 생각은 틀렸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진짜 방법을 보여줬고 이는 일회성이 아니었습니다. 사바시 공격은 2022년 이후 보이코 타워 네 번째 공식 타격이었습니다. 각 공격이 모스크바의 지배력을 약화시켰습니다. 이것은 우크라이나 전략에 부합했습니다. 러시아의 해외 거점을 식별, 고립, 제거해 모스크바 영향력 확장을 막는 것입니다. 파괴된 레이더, 불탄 보급고, 침몰한 선박들이 러시아의 통제력을 점차 약화시켰습니다. 우크라이나 작전 계획자들은 이것을 복수가 아닌 진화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의 나라는 해안 방어에서 해군 전쟁 규칙 재정의로 나아갔습니다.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흑해는 더 이상 가장 큰 함대의 것이 아니라 이제는 가장 빨리 배우는 자의 것입니다. 올해 그 빠른 학습자는 몇 번 승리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드론은 2022년 이후 러시아 선박 30척 이상을 침몰 손상시켜 러시아 함대가 노보로시스크로 이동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의문이 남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어떻게 해냈을까요? 사바시 굴착 장비는 해안에서 약 40km 떨어진 분쟁 해역 깊은 곳에 있었습니다. 기존 미사일 시스템은 러시아 레이더에 포착돼 요격 위험 없이 그곳에 도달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연한 명중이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무언가였습니다. 이 작전의 주인공은 sea 드론, 즉 무인 수상정이었습니다. 이들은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정밀함과 속도, 그리고 파괴적인 효율성을 위해 설계된 것이었습니다. 이 드론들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전략입니다. 낮은 프로필로 치명적이고 끊임없이 적응합니다. 이 드론들은 해상 전쟁을 각도, 알고리즘, 그리고 타이밍의 게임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사바시는 단순한 공격이 아니라 시위였습니다. 우크라이나 해상 드론 프로그램의 기원은 위기의 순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2022년 러시아 해군은 흑해를 쉽게 지배했고 우크라이나는 맞설 함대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함정이 부족한 것을 기발한 창의력으로 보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엔지니어와 전술가들은 압도적 열세에 즉흥적으로 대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초기 시제품은 소박하고 임시방편이었으며 어선이나 제트스키, 소형 민간 선박 등이 폭발물 적재용으로 개조됐습니다. 그것들은 느리고 노출되어 있었지만 효과가 있었습니다. 성공적인 공격마다 새로운 전술이 드러났고 실패할 때마다 교훈이 되었습니다. 반복될수록 설계가 발전했고 2023년에는 우크라이나 해상 드론 기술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처음에는 임시방편과 전장 즉석 해결책에 불과했지만 그것이 점점 세련되고 똑똑하며 치명적인 무기로 변했습니다. 그 해에는 두 종류의 드론이 바다에 등장했습니다. 마구라 부오와 시 베이비입니다. 두 무기 모두 빠르고 Global Positioning System 유도이며 러시아 방어망을 돌파하도록 설계됐지만 각기 다른 강점이 있습니다. 마구라 비오는 만능 드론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 군 정보국에서 설계한 이 드론은 길이 55m, 폭 15m였습니다. 이 드론은 수면 5m 높이로 움직여 레이더에 거의 감지되지 않았습니다. 완전 적재 시무게는 약 11톤이었습니다. 순항 속도 22노트, 최대 42노트, 항속거리 833km였습니다. 그 정도면 적의 해역 깊숙이까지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탑재량도 상당해서 최대 320kg의 폭약을 실을 수 있었습니다. 그 화력으로 전함도 격파했죠. 실제로 그랬습니다. 마고다 드론은 수천만 달러 상당의 러시아 순찰함 세르게이 코토프를 파괴하는 데 사용됐습니다. 각 드론의 가격은 약 25만 달러였는데 처음엔 비싸게 들릴 수 있지만 그 드론 하나로 그보다 200배나 비싼 함정을 격침시킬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시베이비는 우크라이나 보안국이 제작했으며 더 무겁고 강력하며 이동 거리도 길었습니다. 시베이비는 최대 850kg 폭약을 실을 수 있고 1000km 이상 이동했습니다. 이 드론들은 크림 대교 공격을 포함한 중요한 임무에 사용되었습니다. 일부 버전은 임무 중 소형 First Person View 드론을 발사해 한 번의 공격이 드론 군단으로 변하기도 했습니다. 시베이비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하나의 메시지였습니다. 이것은 우크라이나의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그리고 스마트한 설계가 구식 군사적 사고방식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를 보여줬습니다. 마고다와 시베이비는 흑해의 규칙을 함께 바꿨습니다. 그들은 작은 기계들이 똑똑한 전략에 의해 이끌릴 때 자신들의 무게급을 훨씬 뛰어넘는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단순히 드론만 만든 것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전쟁 방식을 만들어냈습니다. 해마다 개선되어 2025년에는 우크라이나 엔지니어들이 즉흥 아이디어를 성숙한 무기 프로그램으로 발전시켰습니다. 기본적으로 시베이비를 포함한 모든 것이 개선되었습니다. 사거리는 1500km까지 늘어났습니다. 탑재 중량이 2000kg으로 늘어나 이 무기는 세바스토폴을 먼 거리에서 타격할 수 있는 장거리 무기로 변했습니다. 하지만 사바스 작전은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마구라 VO를 활용했습니다. 모선 드론이 접근해 First Person View, 카미카제 드론을 발사, 방어망을 뚫고 자폭 공격까지 시도합니다. 최근 온라인에 퍼진 영상에는 해상 드론이 빠르게 접근하며 정찰 드론을 미끼로 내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지막 돌진이 시작됩니다. 기계들은 유령처럼 움직입니다. 이들은 어둠 속에서 레이더를 피해 경고 없이 목표에 접근합니다. 최근 시추 시설 공격도 이런 동시다발적 공격의 결과였습니다. 기계들이 협력하여 인간 승무원이라면 극도의 위험 없이는 수행할 수 없었을 임무를 실행한 것입니다. 이 드론들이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가 엄청난 일입니다. 해상 드론은 군함보다 저렴하지만 고가치 인프라와 해군 자산, 병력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러시아 해군은 계속 방어 전략을 재조정해야 합니다. 포드 기지는 더 이상 안전하지 않게 느껴지고 보급 수송대는 지연되거나 우회하게 됩니다. 군함들은 무거운 호위 없이는 노보로시스크 안전지대에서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물류 부담을 넘어 더 깊은 심리적 영향도 있습니다. 한때 자신감 있던 함대가 이제 망설입니다. 완전히 탐지하거나 무력화할 수 없는 위협 때문입니다. 하지만 규칙을 바꾸면 대가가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해상 드론이 러시아의 약점을 노출해 러시아는 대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스크바는 닷새간 침묵했고 그 사이 연기는 가라앉고 영상은 퍼졌습니다.
11월 8일 밤 침묵이 깨진 뒤 전쟁 중 최대 규모의 드론 미사일 공격이 일어났습니다. 우크라이나 상공엔 450여 대 드론과 45발 미사일, 이 발전소, 변전소, 가스관을 겨냥하고 있었습니다. 러시아는 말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어둠으로 대답했습니다. 해 뜰 무렵 수백만 우크라이나 가정이 암흑에 휩싸이고 수도 펌프가 멈췄으며 병원은 비상발전기로 전환됐습니다. 자포리제에서 파편이 아파트를 관통해 수십 명이 다치고 어린이 5명을 포함해 15명이 사망했습니다. 겨울이 일찍 찾아왔고 러시아는 그 고통을 확실히 안겼습니다. 우크라이나 해군은 한 문장으로 상황을 요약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흑해에서 그들의 눈을 멀게 한 직후 전력망을 공격했습니다. 그들의 장비를 제거하면 그들은 당신의 겨울 전력망을 제거합니다. 장비 하나로 나라 절반의 전력을 교환하는 것이 이 전쟁의 새 계산법입니다. 우크라이나는 25만 달러로 드론을 사용해 감시 허브를 제거합니다. 러시아는 미사일에 수백만 달러를 쓰며 추위에 기대합니다. 한쪽은 계속해서 배우고 다른 한쪽은 계속해서 공격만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흑해에서 러시아의 통제력이 약해지자 우크라이나가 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시추선 공격은 단독이 아니라 더 큰 작전의 일부였습니다. 한때 러시아의 힘이 지배하던 공간을 우크라이나의 혁신, 회복력, 그리고 비대칭 전쟁의 시험장으로 바꾸는 길고 신중한 변화였습니다. 2022년 흑해는 러시아의 놀이터였습니다. 러시아 함대는 면책 특권 아래 크림반도에서 미사일 공격, 우크라이나 항구 봉쇄, 국제사회 도발을 감행했습니다. 세바스토폴은 마치 떠있는 요새처럼 서서 해군 지배의 상징이었습니다. 몇 달간 우크라이나의 해안 접근은 희망에 불과했지만 전환점이 왔습니다. 어느 아침 러시아의 무적 환상이 완전히 깨졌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넵튠 미사일을 발사해 러시아 기함 모스크바가 침몰하며 40명의 선원이 희생됐습니다. 모스크바를 잃은 후 우크라이나는 망설이지 않고 소형 민첩 무인 시스템 전환을 더 가속화했습니다. 앞서 언급한 해상 드론, 해안포, 정밀 미사일이 전투 흐름을 좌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도구들은 러시아 함정들이 강화된 진지 뒤로 물러나게 하는 다층적 위협을 조성했습니다. 러시아 물류로 붐비던 항구들이 이제는 경계구역이 되었습니다. 보급로 우회, 작전 지연, 기지 보강이 있었으나 모든 조정엔 대가가 있었습니다. 노보로시스크 쪽으로 혹은 아조프해 더 깊숙이 동쪽으로 이동할 때마다 러시아가 안전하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공간은 점점 좁아졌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장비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대담한 사고와 끊임없는 실험이 원동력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크림대교, 연료 저장소, 해상 플랫폼을 공격하며 새로운 교리를 밝혔습니다. 어떤 목표도 멀거나 요새화됐거나 상징적이라 공격을 피할 수 없습니다. 과거엔 손댈 수 없던 에스파뇰라 같은 정예부대도 이제는 탐지나 대응이 어려운 시스템의 지속적 위협 아래 작전 중입니다. 2025년 여름 추소프 야드 공격을 끝낸 해군 부대는 사바시가 안전하다고 믿었지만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전략적으로 그 의미는 엄청납니다. 러시아의 해양 지배 능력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지상작전을 지원하거나 무역로를 통제하거나 봉쇄를 강화하는 능력이 제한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해상 통로를 장악해 2024, 2025년 곡물 수출이 재개됐습니다. 우크라이나는 2억 9,400만 톤의 옥수수와 1억 8,500만 톤의 밀을 수출해 역대 세 번째로 많은 기록을 세웠습니다. 루마니아와 불가리아 해역의 회랑을 통해 상업 선박들이 러시아 방해 없이 안전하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한때 마비됐던 운송은 우크라이나 호위로 1,000척 이상의 선박이 통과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 회랑이 다시 활성화된 이후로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이제 이 바다는 더 이상 러시아의 힘만이 일방적으로 통하는 통로가 아닙니다. 이곳은 이제 경쟁이 치열하고 불안정하며 예측 불가능한 공간입니다. 흑해는 전술 심리적 측면을 넘어 세계 지정학의 무대로 부상했습니다. 나토는 감시하고 터키는 해협을 통제합니다. 전 세계는 작은 국가가 창의성과 정밀함으로 초강대국에 도전하는 모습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이 성공은 군사적 의미를 넘어 상징적입니다. 이것은 지능, 적응력, 그리고 기술 혁신이 무력에 맞서 그것을 무력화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규모만으로 통제가 가능하다고 믿는 국가들에게 경고입니다. 미 해군 2025년 예산은 흑해 교훈을 바탕으로 드론 군집에 120억 달러를 배정했습니다. 중국도 항공모함 킬러 변형을 공개하며 이 영향은 전 세계적입니다. 전쟁이 계속되며 바다가 더 이상 러시아가 지배하는 통로가 아님이 분명해졌습니다. 이제 바다는 새로운 전술과 무인 시스템의 시험장이자 우크라이나 승리의 실험실이 되었습니다. 플랫폼이든 군함이든 물류 거점이든 모든 성공적인 공격은 모스크바의 단순하지만 치명적인 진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흑해는 더 이상 그들의 지배에 있지 않습니다. 플랫폼, 공격, 바다, 드론 등은 고립된 사건이 아니라 더 큰 저항과 전략적 재조정의 흐름 속에서 하나로 연결된 실타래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가 흑해에서 무모하게 행동하지 못하게 했지만 흑해는 여전히 위험합니다. 수년 만에 처음으로 흑해가 조용하지 않습니다. 우크라이나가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